부산광역시 농업기술센터의 농업경영개선교육인 이천이십이 년 강소농 교육과정이 지난 이십이일 원형강의실에서 수료식을 진행하였다. 강소농 교육과정은 기본교육, 심화교육, 후속교육으로 구분하여 진행되었는데 후속교육 마지막 강의 진행과 함께 수료식이 진행되었다. 교육과정은 포스트 코로나 시대 농업경영의 방향잡기, 비품고가역의 브레인스토밍, 경영계획서 및 실행보고서 작성 실습, 농산물 상품 기획 및 구성, 충성고객 만들기 및 고객관리 노하우, 사업계획서 작성법과 사업 제안의 비밀, 컨텐츠 기획 마케팅 글쓰기, 최적화 광고기술 등으로 구성됐다. 부산시 농업기술센터의 강소농과정은 좋은 세상 바라기 주식회사 최병석 대표, 경영학 박사를 강사로 초빙하여 진행되었으며 실무적인 내용을 구체적으로 풀어내었다는 평가를 받을 만큼 농업경영 전반에 걸쳐 알기 쉽게 설명하는 노하우가 돋보이는 강좌였다. 교육과정을 수료한 교육생 대표는 준비가 되지 않은 농업인에게는 다소 어려울 수도 있는 강의였지만 현장의 직거래나 고객 관련 고민을 하는 농업인들에게는 단비와 같은 강의들이었다. 바쁜 시기임에도 불구하여 강의를 듣기 위해 일부러 더 부지런을 떨 정도로 무척이나 고맙고 고마운 교육 내용이었던 것 같다. 농번기에 진행되어 참석하지 못한 인원들이 있어 안타깝게 생각한다. 여러 번 부산까지 찾아주신 최병석 박사님께 감사하다. 며 교육 소감을 전하였다.